안녕하세요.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 여기 바로 옆에 멧새라고 그러됩니다. 멧새의 둥지가 있거든요. 살짝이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새가 나왔습니다. 그죠? 아, 오늘 빨리 나오네요. 여기 둘, 넷, 다섯 개. 새가 무사히 부화를 해서 새끼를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이 오월 이일이죠. 저 멀리 지리산에 눈이 내렸습니다. 이야, 참. 이 카메라가 좋으면은 이 망원 렌즈로 당기면은 참 좋겠는데요. 그냥 휴대폰이니까 줌이 안 되네요. 아, 오늘이 지금 상당히 춥습니다. 기온이 낮은데 그래도 지리산에 눈이 내렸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지리산에 눈이 내렸습니다. 그 뭐 다른데 보면은 우박도 내리고 뭐 폭우가 내리고 그 기상이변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참 기상이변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이 특히 시골은 생활이 참 어려워집니다. 살기가 어려워지죠. 그 농사는 일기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참. 뭐 지리산에 눈이 내렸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좀 이색적인 풍경이지만 이게 결코 반갑지 않은 그런 자연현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